오현아, 정호연, 어디 갔어? 어디 갔냐고?
영원 선배, 저 여기 있어요. 영원이 형! 형! 형 심장 엄청 빨리 뛰네. 등도 땀에 다 젖고. 형, 여기 학교 아니에요. 집이에요. 기억나요? 우리 어제 같이 피자 먹고 영화도 봤잖아요.
꿈인 줄 알았어. 분명히 너 안고 잤는데 네가 잠투정하면서 내 품에 파고들었던 것까지 다 기억나는데 깨보니까 넌 없고 족같은 천장만 보여서 너랑 있었던 건 다 꿈이고 나는 또... 또...
또 돌아간 줄 알았어요? 내가 악몽으로 괴로워할 때, 식칼 하나 제대로 쥐지 못하고 주저앉을 때, 고작 영화 효과음 따위에 필요 이상으로 놀랄 때, 형은 아무 내색 않고 나를 위로했다. 하지만 형도 괜찮지 않은 거였다. 괜찮을 리가 없다. 음. 형, 방에 가요. 가서 좀 더 자요. 저랑 같이. 아직 일곱 시도 안 됐어요. 아깐 제가 잘못했어요. 말도 없이 나가는 게 아니었는데. 죄송해요.
이번엔 어디 안 갈 거지?
음, 네. 아무 데도 안 갈게요.
그래, 정호연. 또 그래봐. 또 멋대로 뻘뻘 기어 나가봐. 난 미쳐 돌아버리는 걸 보고 싶으면. <laughs> 너 없어지는 거 다시 겪느니 차라리 내 손으로 죽여버릴 거야. 죽어도 내가 보는 앞에서 죽길.
음, 형 마음대로 해요.
제작 밤바다 야해. 글 아이제.
데드맨.
데드맨 스위치 Part3.
마음만 같아선 정호연한테만 이것저것 해먹이고 다른 새끼들은 생고기를 처먹든 밖에 나가 풀을 뜯어먹든 알아서 하라고 하고 싶은데 저 새끼들 입에 들어갈 고기를 내가 왜 구워야 돼? 불티 섞인 연기가 피어올라 적막한 겨울 하늘 위로 내 입김이 하얗게 스몄다. 화염에 휩싸인 기숙사를 등지고 정호연의 손을 잡은 채 도망칠 때도, 보닛에 불이 붙은 자동차에서 황급히 빠져나와 금속벽을 넘을 때도 보았던 익숙한 광경이었다.
도와줄 거 뭐 있어요? 안에 밥이랑 반찬 준비 거의 끝나가요. 자, 이제 제가 구울까요? 형 운전도 혼자 다 해서 피곤할 텐데 들어가서 몸 좀 녹여요. 춥잖아요.
아직도 팔뚝에 주사바늘 자국이랑 주변까지 발갛게 피가 맺혀 있으면서 고기 굽는 걸 시키고 안에 들어앉아 받아먹기만 하라고? 처먹은 고기가 죄다 얹혀 뒤지라는 건가? 어, 도와줄 거 있어.
뭔데요?
가까이 와봐.
응?
있잖아.
네. 아, 아이, 아이, 아, 누가 보면 어쩌려고.
밖에서 고기 구우려니까 손이 시려서 우리 현이 따끈한 엉덩이 만지면서 손 좀 녹이려고 했지.
영원이 형, 제발요. 지금 우리 둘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현아,
왜요?
난 왜 영원하라고 안 불러줘?
뭐라고요?
너 다른 새끼들한텐 이름 잘만 불러주잖아. 그것도 존나 다정하게.
쟤네들은 동생이잖아요. 하은이는 동갑이고.
그럼 나도 이제부터 네 동생 할래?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아니, 말하다 보니 기분 나쁘네. 나한텐 선배나 형 같은 호칭으로만 부르다 가끔 선심 쓰듯 영원히 형이라고 불러주는데 그렇다고 자기야 소리를 자주 해주는 것도 아니고. 여기 있어요, 호현이 형. 내가 씨발 있다면 있는 거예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갑자기 어떻게...
그냥 이름만 한번 불러달라니까요. 그게 그렇게 족같이 어려우세요? 예? 호현이 형?
아, 아, 영원...
빨리 들어와. 밥 다 됐어.
씨발.
아, 요.
정호연.
네.
현아. 사실 기억나. 그날 뭐 했는지.